주세요. 이건가? 여기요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좋아. 엄마한테 우선 와봐. 싫어.
응? 이모한테 갈까? 이모한테 한다.
가네.
이모한테 한다.
아빠한테 가네.
너무 조용한가? 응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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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인상 쓰셔? 어. 이게 뭔 꽃이야? 진달래?
나도 놔주겠니?
응? 일로와, 새우야. 일로와, 아빠한테 와. 안녕. 안녕하세요. 수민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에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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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잡겠네. 에이? 못 잡겠네. 못 잡겠네. 음, 못 잡겠지. 못 잡겠지. 응? 못 잡아라. 못 잡겠지. 못 잡겠네.
뭐 그렇게 빨리 넘어가? 이상한데? 사기치는 것 같은데? 아!
소민아, 일어서.
팬더?
으짜, 일어서자. 벗어. 어, 여보세요? 어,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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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민이니? 아, 소민이 받아.
수민아, 다시 새해 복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소민이 해줘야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네. <laughs> 옳지. 미. <laughs> 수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옳지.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. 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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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<laughs> 응, 괜찮아? 응?
소민이 계단 잘 올라올 수 있지? 미끄럼틀에서 연습했지? 오, 자, 잘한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머니, 공주님은 누구세요? 어, 이거, 이거 주시는 거예요? 고맙습니다. 이거 선생님 주시는 거예요? 고맙습니다. 공주님 누구세요? 네?
어, 이 머리띠는 괜찮아.
공주님 누구세요?
머리띠는 선생님.
어, 그렇죠. 일로 가자. 아이, 가자.
응? 소민아, 안녕하세요. 소민아, 윙크. 소민아. <laughs> 자. 음.
누구야? 오빠?
엄마, 아. 엄마, 아. 딸기 집어서 줘야지. 엄마, 아. 딸기 집어서 줘야지.
엄마, 아. 왜 나는 빈 거죠? 엄마도 딸기 줘야지. 엄마, 아. 어. 음, 너만 먹어? 너만 입이야? 엄마 아빠 거 보고 찌르지 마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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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라? 어이구, 진짜.
자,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의 행진이 있겠습니다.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진심 어린 축복 위에 신랑 신부의 찬란한 첫걸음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두 사람의 행진하는 내내 아낌없는 큰 박수로.
맛있네요. 파프리카. 현민아, 아, 아, 옳지.
아닌 듯. <laughs>